예, 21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일단은 스카이림이고요. 예, 보는 그대로. 근데 의자가 튀어나왔냐 여기서? 의자가 튀어나왔네요. 갑자기. 그리고 방금 막 키는 거라 약간의 렉이 좀 있을 겁니다. 초반이라. 예. 그리고서는 일단은 예, 제가 지난번에 약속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90에서 막혔습니다. 지금 90에서 막힌 상황이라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Got some good pieces out. It's a sword.
예, 일단 먼저 예, 프리벤투스 아비니치
Listen, could you take the sword to my father, Proventus Avenicci? He's the Jarl's steward. Thanks.
뭐가 있네요. 발그루프의 대검.
Take a look.
여기도 sub quest가 있었네. 하여튼 이런 것들이 좀 있죠. 예, 일단 여기서 먼저 한번 좀 만들게요.
Don't forget to check inside the shop if you need anything.
지금 무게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조금 그렇습니다. 일단은 됐나? 154개? 가죽이 모자라겠구나.
I don't claim to be the best blacksmith in Whiterun.
그러면 이걸로 해야지. 어우, 손목 보호대 똑같이 해주면 되고, 예, 일단 지금 154개 만들 수 있겠네요.
Eorlund Greymane's got that man steel.
이걸 몇 가지 올려나? 그리고서는 패치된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예, 그 companion에 있는 그 할아버지 있잖아요. 그 할아버지가 이제 90까지밖에 안 올려주더라고요. 뭐가 버그가 있던 건지 아닌지면 모드 설치하다가 뭐가 반영이 잘못된 건지는 지금 파악이 안 되고 있는데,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레벨업엔 지장이 없겠네요. 일단 100까지만 일단 찍을 생각입니다. 제가 uncapper를 설치해 놓는 덕분에 뭐냐 이거냐 이거네. 예, 제가 이제 uncapper를 설치해 놨죠?
Have you met my father? You think all the blades, helmets, pretty much anything to suit the needs.
그 까닭에 지금 스킬 최대 레벨이 1000입니다. 물론 뭐 1000이라고 해도 막상 실제로 올릴 수 있을지는 몰라요. 올릴 수 있기를 희망하긴 하는데 어디까지나 희망이라서 얘네가 못 사네. 그럼 맞춰줘야죠. 1265원까지만 팔아치우고, 그럼 무게가 좀 빠졌죠.
Mm-hmm.
그러면은 다시 일단 만들 때까지 계속 만들 예정이니까 일단 얘한테도 일단 사야 될 겁니다.
We've got small looking to protect yourself or deal some damage.
무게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아, 이런 것도 팔죠? 이런 걸 만들어야 돼요. 제가 이제 이제 또 이런 거를 인챈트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사기치려면 저런 걸로 사기쳐야 됩니다.
Good doing business with you.
인챈트 저런 걸 해서 무기 데미지를 뭐 미친듯이 한 3배까지 뛰어 올릴 수 있나? 하여튼 그렇게 껑충 뛰어 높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게 직방이죠. 그냥 직방.
Long.
일단은 이렇게. 이제 몇 개가 되나? 보자. 지금 110개, 103개, 110개. 일단 다 가져가 보자. 일단 다 가져서 만들어 보고, 다 가져서 만들었어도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건 이제 그때 가서 고민하기로 하고요.
Got some good pieces out here if you're looking to buy.
일단 만들어 봐야죠.
More inside.
이런 식으로 말했을 때 일단 또 이거니까 하나에 2개짜리. 이제 97, 98, 조금 모자라겠는데 잘하면 19. 아, 조금 모자랐네 진짜. 예, 조금 모자랐네요.
I help my father in more ways than people realize.
곤란하구나 역시. <clears throat>
Take a good look around.
이제 한 10개?
I'm sure you'll find what you're looking for.
10개는 좀 에바다. 한 20개?
Ah, an archer, huh?
20개, 30개 정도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얘도 가끔 이렇게 이제 아이템들을 팔기 시작하죠.
I've got just what you need.
슬슬 레벨도 올라가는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예, 가진 돈이 890원. 80개네 최대. 11개? 82개까지구나. 딱 맞네.
Thank you much for your business.
확실히 지금 거지가 됐죠? 4,000원밖에 지금 안 남았습니다. 예, 이거 사고 하느라고 돈 다 뜯겼어요. 말 그대로. 죄다 뜯겨가지고 조금 마음이 좀 아프기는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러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라는 느낌도 좀 있고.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그러니까 이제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예, 약간 그러니까 NPC를 때리고 하는 걸 해봤는데, 제가 찾아보다가 예, 좀 늦게 알았습니다.
You looking for a new blades, helmets, pretty much anything to suit your needs.
그거는 돈 하는 거라고 해요. NPC가 돈이 없을 때 그런 식으로 해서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맞나? 몇 개가 됐나? 118개, 178개. 이게 훨씬 많네. 일단 여긴 여기까지고, 다음으로 가야 될 곳이 시간이 되나? 리프튼? 어? 적? 얼마? 아직도 안 갔냐, 쟤? 아직도 안 갔냐?
Iron or steel is what you need. Leave that fancy elven stuff to the elves.
아하이, 참. 이 마을은 완전 용의 가호를 받고 있어요. 뻔나 용이 뛰놀아가지고 저기서 이번엔 또 어디 갔냐 또. 왔네. 이번엔 또 왔어. 냉기 드래곤. 하여튼 마음에 안 들어잉. <clears throat> 어디 앉을까요 이러면? 앉다 있긴 한가? 있네. 딱 좋은 위치네요.
중앙 보치기 한 번 더 때려놓고. 딱 제가 딱 숨고 때리기 좋네. 자리가 명당이죠? 이제 피 반 빠졌네. 그쵸? 근데 이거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까다롭다. 섬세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끝 잡았죠? 자, 이제 뽑으러 가자. 유니크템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유니크템. 아, 또 꽝이네. 아, 이거 어림없이 꽝이네요. 어림없네. 어림없어. 예, 어쨌든 냉기 드래곤 잘 뽑아 먹었고, 용솔은 당연히 서비스로 따라올 거고, 그쵸? 용솔 이렇게 모아서 함성 여는 데 쓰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 함성은 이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용솔이 지금 10개라고 나와있죠? 이런 거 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무기를 더 빠르게 합니다. 드러나게 합니다. 이런 거 해서 이런 식으로 해제. 이런 식으로 해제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먹을 수 있는 게 드래곤 소울인데, 근데 이제 또 스카이림 하면은 또 유명하잖아. 몇 가지 영혼이 오네.
If you're looking for a handout, you want to speak with my husband.
영혼 배달이 그냥 퀵서비스네. 퀵서비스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Come to see Balimund perform miracles with
아, 지금 또 이제 끝났네. 영업시간 끝났다고 바로 냉정하죠? <coughs> 이제 해 뜨게 만들고 이렇게 기다리는 게 없었으면 아마 못했을 거예요. 스카이림.
skill, eh? What brings you to Balimund today?
밤 되면 일 안 하고 뭐 등등등 가지가지 다 하니까.
Repair? Purchase?
너 아직 안 파니?
Nothing like the smell of a white-hot blade, eh?
이제 일하겠다.
Looking for some armor?
어?
A weapon, perhaps?
안 해? 영업시간 안 됐나?
Yeah?
아, 약간 렉 같기도 하고 <laughs> 버그 같기도 하고, 예.
Take a look.
하여튼 이제 더 이상 이제 가죽 조각은 살 필요 없을 것 같고
Remember, nothing but genuine fire salts will do. The forge no.
가죽만 사면 되죠. 가죽만 사면 윈드헬름에도 가면 되겠다. 이제 윈드헬름까지 보면은 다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윈드헬름까지 보면 충분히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만들어보고 고민하죠. 예로부터 고민은 그러는 거였으니까. 일단 화로 좀 뺐고, 이거죠? 가손 보호대? 그게 두 근짜리 네 근으로 두 근을 만드는 건가 그러면? 아, 2.2근으로 두 근 만드는 거구나. 하여튼 잠깐만, 잘못 만든 것 같다?
For sale.
잠깐만 다시 할게요. <laughs> 잠깐만, 드래곤 뼈 단검이 갑자기 왜 생겼어? 드래곤 뼈 단검이라니. 잠깐만. <laughs> 실수했다. 아이씨. 예, 잠깐 불러오겠습니다. 리프튼, 리프튼, 스카이림, 리프튼. 아, 하이트라는 아니고요. 이것도 아니고요. 이걸로 해야겠네, 그러면. <laughs> 아, 이거 참 당황스럽네. 예. 실수를 했네요. 아, 상당히 너무 확실하겠다. 저전이 이렇게 됐구나. 예, 뭐 만들다가 흥이 올라가지고 저걸 또 해버렸네. 네, 왜 100 이상이 올라간다고 돼 있는데 왜 안 올라가는 것처럼 또 됐니? 또 버그인가? 일종의 흔한 버그가 좀 있긴 있거든요. 아, 여기 이렇게 있구나. 드래곤 이렇게 가죽 조각, 드래곤 비닐, 드래곤 뼈.
Ware, knives, and other goods all at reasonable prices.
중갑이야. 극혐. 나중에 중갑 끼긴 하겠지만 저도 약간 조심조심 좀 할게요. 일단 100이 됐잖아요.
Assorted wares and tools you just can't
일단 100을 찍었고, 일단 체력은 300까지 올려주고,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는 것처럼 또 돼 있네. 아, 이게 왜 이럴까? 잠깐만, 이거 좀 하고 확인 좀 있겠습니다. 이거는 아니지? 앞으로 더 강화할 수 있다. 재련술 훈련 이것도 찍어야 되나 어차피. 아, 제가 최종적으로 찍을 거는 이거는 딱히 강화를 시작할 때 영혼을 해서 tier를 높일 수 있다라고 하네요. tier 높이는 것도 있네. 이렇게. 근데 이건 뭐야? 아, 전공이구나. 전공은 필요 없지. 전공까지 뭘. 향상된다. 일단 저거는 활로 한 걸로 기억하고 있고, 강화는 이걸로 할 수 있고, 원료를 재활용도 할 수 있고, 자동으로 공격력이 증가한다라고 하죠. 근데 이게 활에도 적용되는지 모르겠다? 활에도 되면 좋을 텐데. 일단은 여기까지. 잠깐만요. 이렇게 지금 100에서 지금 꽉 차있죠?
without. Come and see.
잠깐만 이것 좀 보고 올게요. 확인해보죠. 어디 보냐. 재련 100. 예전에 재련 100에서 멈춰있는데 하나만 해봐 알겠지 이제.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갔어야 됐어요. 너무 늦게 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 그리고 이제 지구력도 좀 높여놓고, 지금 레벨업당 퍽을 3개씩 해놨을 겁니다. 워낙 찍을 게 많잖아요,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여튼 그래요. 예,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가 다 있고, 작업장 개조도 했으니까 이제 더 찍을 거 없지? 두 배로 강화할 수 있다. 엘프제, 키틴, 드워프제, 유형 전체. 이것도 이걸 배워야 되네, 내가. 미늘은 지금 필요 없고, 에보니, 스카이 이거 필요 없고, 두 배 강화 이걸로 하면 되고, 일단 됐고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할 거 다 했네요. 할 거 여기서 다 했고, 그럼 이제 여기서 사서 끝났으니까 여기서 팔아야지.
Everyone's looking to protect yourself or deal some damage.
그 문신 양상 신발. 좋은 거 많아. 최상급 추방. 예, 저런 거 들고 데이드라. 데이드라가 정확히 어떤 분류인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거 다 때리면은 꽤 아파합니다. 효과는 좀 있어요. 이건 그냥 넣어놔야겠다. 넣어놓고 나중에 쓸 일 있으면 쓰는 걸로 그렇게 하죠. 이게 급한 건 아니니까. 근데 무게가 200이 넘어가네. 왜지? 왜일까? 아, 그 용뼈 때문에 그런가?
Whether
용가리뼈가 어지간히 무겁긴 하죠. 용가리뼈가 지금 3개 3개였나 아까? 그러면은 75?
There's a nip in the air.
13개, 15세개니까
Cold won't be good for my crops.
춥다고? 10월? 아, 10월이구나. 아, 뭐 슬슬 찬바람 불 때 되긴 했다. 10월이면 인정. 지금 7월인데 이렇게 더운 거 보니까 10월 되면은 찬바람 불지 않을까요? 그래도 똑같이? 뭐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이거랑 이거 다 놓고, 그다음에 아유,
You're home. Wanna play a game? Aw.
그러면 안 되지. 못 놀아? 아이고. 근데 지금 이 한밤중에 놀자는 것도 정상은 아닌데, 지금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I am your sword and your shield.
완전가는 가지고 있어봐야 되고, 체력 피해도 일단 넣어놓고, 용가리뼈 일단 다 넣어놓고, 그럼 100일? 이 정도? 100일 정도인가? 발그루프에 대검 맞다.